전하께 다 말씀을 올려야 합니다.
조기인이 옆을 지키고 있어서 기회가 없었습니다. 기회를 봐서 전하께 전후 사정을 소상히 말씀 올리겠습니다.
대궐 안에 전하께서 세자를 폐하고 봉림대군을 세자로 책봉하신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났습니다. 세자를 살리는 길은 그 길밖에 없는지도 모릅니다.
소자가 어찌
전하께서 그 말씀을 꺼내면 사양하지 마세요. 봉림대군께서 사양을 하시면 숭선군에게 기회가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마마마?
전하께선 안전하실 것 같습니까? 대궐이 김자정과 그 유모한 계집의 손에 들어있어요.